구로 개봉 오 구역 재건축 아파트를 오는 십일월에 분양합니다. 사업지 위치는 서울시 구로구 개봉동 육십팔에 육십사 번지이며 단지 규모는 지하 삼 층에서 이십사 층, 세 개 동 총 삼백십칠 세대입니다. 이 중에서 일반 분양 세대수는 백구십 세대이며 전용 사구 제곱미터, 오구 제곱미터, 팔사 제곱미터, 백십사 제곱미터를 분양합니다. 일반 분양하는 구체적인 평형별 세대수를 보시면 전용 사구 제곱미터는 열다섯 세대, 오구 제곱미터 칠십삼 세대, 팔사 제곱미터 백일 세대, 백십사 제곱미터 한 세대입니다. 시공사는 호반건설이며 일반 분양 시기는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로 예정돼 있지만 공사 진행률이 다소 저조한 편이라 조금 더 연기될 수도 있겠습니다. 평형당 예상 일반 분양가는 전용 오 구는 약 육억 원, 전용 팔사는 약 칠억 원 정도에 형성될 것으로 보입니다. 주변 시세를 보시면 전용 팔사 기준 오류 푸르지오 아파트가 구억 오천만 원, 개봉 푸르지오 아파트가 십일억에서 십이억 원에 거래되고 있어 예상 프리미엄은 삼억 원에서 사억 원 정도에 형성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일반 분양 시기가 늦어짐에 따라 분양가는 조금 더 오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더 자세한 정보는 모집 공고가 나오는 대로 업데이트하도록 하겠습니다. 교통입지를 살펴보면 오류동역이 도보 십 분 거리에 있습니다. 지하철을 이용하면 여의도 업무지구와 광화문은 삼십 분 정도면 진입이 가능하며 강남 또한 오십 분 이내로 진입이 가능합니다. 또한 내정거장이면 갈 수 있는 신도림역에 지티엑스 B노선이 들어서기 때문에 향후 지티엑스 이용도 가능하겠습니다. 학군으로는 도보 십 분 거리에 오류초, 매봉초, 개봉중학교가 있으며 십오 분 거리에 세곡초, 오류중, 경인중 등이 있습니다. 고등학교는 고척고, 양천고 등을 이용 가능합니다. 주변 인프라를 보시면 자차 십 분 거리에 이천일 아울렛, 구로 성심병원, 고척 스카이돔이 있으며 십오 분 거리에 홈플러스와 이마트 신도림점이 있습니다. 또한 걸어갈 수 있는 거리에 매봉산, 고척 근린공원 등이 있어 이용이 편리합니다. 청약 신청은 만 십구 세 이상 수도권 거주자면 가능하고요. 일 순위에 넣으려면 청약통장 가입기간 이 년 이상, 세대주 요건 충족해야 하고 세대원 포함해서 과거 오 년 이내 주택 당첨 사실이 없어야 합니다. 당첨자 선정은 백 퍼센트 가점제로 진행되는데 특별히 생애 최초와 신혼부부 특별공급에서는 삼십 퍼센트 물량을 백 퍼센트 추첨제로 선정하고 전용 육십 제곱미터 이하인 평형은 일 인 가구도 신청 가능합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설명란과 댓글 참고해서 오픈 채팅방 들어오시고요. 이상으로 개봉 오 구역 빠른 청약 정보였습니다. 고맙습니다.